극한 지구.
안녕하세요. 저는 유엔과 함께하는 시민단체 푸른아시아 상임이사 오기출입니다. 우리는 황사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삼십 년 전부터 내려오는 황사 이야기 이렇답니다. 황사는 몽골과 중국에서 발생한 이 모래먼지가 이동하다가 서서히 떨어지는 흙모래라는 겁니다. 흙모래? 흙모래. 과연 그럴까요? 삼성경제연구소가 낸 보고서에 따르면 안산해양연구소가 황사 성분 조사를 했더니 다량의 방사능 물질이 발견되었고, 일본 스쿠바 지역에서 수집한 황사에도 방사능 물질이 발견되었다고 보고를 합니다. 또 부경대학교 옥공 교수는 황사에 다이옥신이 섞여 있다는 사실을 밝힙니다. 이 다이옥신 일 그램으로 이만 명의 사람을 죽일 수 있답니다. 정말 치명적인 독극물이죠. 이거 실화냐? 네, 여러분, 이거 실화 맞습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가끔씩 받습니다. 황사는 어디에서 옵니까? 그럼 저는 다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황사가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중국에서만 온다고 생각하진 않으셨나요?
대부분 황사의 출발지는 몽골입니다.
여기 붉은 점선을 보시죠. 모래먼지 폭풍이 중국의 경우 일 년에 이 일 발생합니다. 그런데 몽골은 단위가 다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 년에 십 일 발생하던 모래 폭풍이 현재 그 다섯 배, 오십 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과거 초원의 나라였던 몽골이 기후변화로 국토의 팔십 퍼센트가 사막화되었기 때문이라 합니다. 이렇게 발생한 모래폭풍, 즉 황사가 중국으로 이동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황사가 지나가는 내몽고 바오투 화학공단입니다. 제가 공단이 시작되는 곳에서 차를 타고 백이십 킬로미터로 한 시간 달려보았습니다.
그래도 공단의 끝이 보이지 않더군요. 공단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공단을 둘러싼 하얀 이 연기는 공장에서 나오는 오염물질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큰 석탄 화력발전소도 이곳에 있답니다. 이렇게 오염물질을 가득 싣고 황사는 계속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황사는 이동 중에 이름을 하나 더 얻습니다. 미세먼지입니다. 황사 그리고 미세먼지가 마침내 우리에게로 옵니다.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
황사를 미사일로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몽골에서 모래폭풍이라는 미사일 운반체가 뜹니다. 이 미사일 운반체가 중국을 지나면서 오염물질 폭탄을 싣습니다. 우선 베이징에 한번 떨어집니다. 그 다음 베이징을 지나 한국의 당진, 인천, 서해안 공단을 지나면서 더 많은 오염물질 폭탄을 싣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방방곡곡에 떨어집니다. 오염황사, 미세먼지로 일 년에 우리의 수도권에서만 약 일만 오천 명의 성인들이 조기 사망하고 있습니다. 흙모래로 구성된 착한 황사, 이제 없습니다. 방사능과 다이옥신으로 오염된 황사, 미세먼지가 있을 뿐입니다. 이제 황사 미세먼지 줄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황사공장 몽골 사막화를 해결해야겠습니다. 몽골을 초원의 나라로 다시 만드는 것, 그것은 미세먼지를 싣고 다니는 미사일 운반체를 없애는 일입니다. 우리가 몽골에서 나무를 심고 사막화 방지를 해야 할 이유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미래 오십 년 우리가 살아갈 시대, 푸른 아시아가 만들겠습니다.